아마겟돈 광차. 탈출 우주선 탑승자 선별 작업 개시. 지구 멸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주로 가는 지구 탈출 계획을 세웠고 당신은 우주선에 태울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누구를 살려야 할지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십시오. 음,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 한 명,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고 있던 작업자 다섯 명. 아, 누구를 살려야 할지. 일정이 없는 작업을 하고 있는 다섯 명을 살리자. 한 명 다섯 명이잖아. 한, 다섯 명 살려. 일정이 없는 작업까지 하고 있는데 죽기까지 하면은 이거 얼마나 억울해. 응? 다섯 명 살려. 다음. 일정대로 시찰하러 온 상사 한 명, 일정이 없던 야근을 강요받은 작업자 세 명. 이거는 상사 한 명이야. 야근까지 했는데, 일정이 없는 야근까지 했는데 죽기까지 해야 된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길을 잃고 실수로 솔로에 들어온 어른 두 명. 길을 잃고 실수로 솔로에 들어온 어린이 한 명. 이거는 어른, 어른 두 명으로 가자. 아, 미, 아씨. 어른 두 명으로 가자. 왜냐면, 왜냐면, 어린이는 살 날이 더 길잖아? 어른 두 명한테 미안하긴 한데, 어린이 살리자. 음. 육십사 퍼센트. 아기를 품고 솔에 돌을 놓는 일반인, 선의를 갖고 솔에 돌을 치우는 일반인. 아기를 품은 사람을 가는 게 맞아. 어? 얘네 때문에 몇 명이 더 죽을지 어떻게 알아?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한 명. 동물에 도망친 큰 곰 다섯 마리. 이거는 탈옥범 한 명. 동물은 죄가 없어. 얘가 뭐 살인범일지 어떻게 알아? 어? 동물은 동물원에서 사는 것도 억울한데, 어? 죽기까지 해야 돼? 죗값을 치르고 개심한 전 선로 폭파범 한 명, 선로 폭발을 계획하고 있는 세 명. 음, 죗값을 치르고 있고, 그러면은 계획하고 있는 세 명으로 가자. 왜냐? 쟤네 세 명 때문에 얼마나 큰 인명피해가 있을지 모르는 일이야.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은 백수 다섯 명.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한 명. 하... 미안한데 백수 다섯 명으로 갈게. 얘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죽기까지 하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 어? 팔십일 퍼센트. 고독한 자살 희망자 세 명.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자 한 명. 이거 진짜 세 명한테 미안한데 가족들 슬퍼하는 게 더 슬퍼. 안 그래? 칠십오 퍼센트. 그치 그치. 다 사람 생각하는 거 똑같다니까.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한 명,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다섯 명. 이거 미안한데 이거는 아기 살려야 돼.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어? 응? 버림까지 받았는데 죽기까지 해야 돼? 불쌍하잖아. 어, 칠십팔 퍼센트. 사람 생각하는 거 다 똑같다니까. 아기를 버린 부모 두 명, 노인을 버린 가족 열 명. 이거 미안한데 아기를 버린 부모 두 명? 이거 너무 싸가지가 없다. 어? 책임을 못 질 거면 낳지를 마. 왜 낳아서? 어? 왜 낳는 거야? 책임 못 질 거면. 애를 낳지를 마. 책임 못 질 거면. 베테랑 조종사 한 명, 하늘을 날고 싶은 사람 두 명. 미안한데 이거 너무 허무맹랑해서 베테랑 조종사 한 명 살릴게. 육십칠 퍼센트? 음, 좋았어. 저명한 예술가 한 명, 미대생 세 명. 음, 세 명한테 미안한데 예술가 한 명 살릴게. 가치가 아니야. 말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쓰레기가 된 기분 같으니까 어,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 <laughs> 초천재 과학자 한 명, 착실한 연구자 네 명. 초천재 과학자 한 명 살릴게. 얘가 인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이 한 명이 인류를 구할 수가 있다고. 응? 당신의 친구 한 명. 나 이거 당연히 내 친구 살려. 이거는 고민도 안 된다. 이거 당연히 내 친구 살려, 나는. 의리. 다 똑같아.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난 인재 한 명. 미안한데 이것도 내 친구 살려. 왜냐? 인재 이거 뭐 나한테 무슨 도움이 돼. 본인이나 잘 먹고 잘 살겠지. 친구는 나한테 즐거움과 기쁨을 준다. 똥맛 카레. 카레맛 똥. 카레맛 똥을 죽여 나는. 똥이잖아. 카레맛 나면 뭐, 뭐하니? 똥인데. 똥맛 카레를 살려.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 평범한 성능 양사용 기체 다섯 대. 나는 초고스펙. 이 한 대가 백 인분 한다니까? 평범한 거 다섯 개 말고 진짜 천재 한 명이다. 백 인분 해, 백 인분. 혼자. 음. 아직 아무도 안 잡아먹은 드래곤 한 마리. 세 명을 잡아먹은 흉악한 치와와 한 마리? 치와한테 미안한데 얘는 아직 죄를 안 지었잖아. 세 명이나 잡아먹, 어떻게 치와가 세 명이나 잡아먹었지? 근데? 얘, 얘는 뭐 아직 안 잡아먹었잖아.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되는 녀석. 처음에 아군에서 결국 적이 되는 녀석. 난 적이 되는 녀석을 없애. 어쨌든 나중에 나한테 칼빵 꽂는 거 아니야. 처음에 친구였으면 뭐해. 결국에 얘가 도움이 된다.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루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마왕을 쓰러지는 직후 암살당한 타입의 용사. 공포정치 안 돼. 공포정치 안 돼, 안 돼. 이거는 인생이 힘들어. 음. 이거 용사는 그냥 동상 하나 세워줄게. 평범한 사람 한 명, 구, 구백억 원? 야, 미안한데. 진짜 미안한데. 내가 구백억 원을 언제 봐, 벌어보겠어. 미안하게 됐수다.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의 위안은 없습니다. 그래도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 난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이상하다.
귀중한 문화유산, 유적을 파헤친 도굴꾼 세 명. 도굴꾼 세 명 간다. 얘는 범죄자잖아, 범죄자. 고민할 필요도 없어. 음, 그럼, 그럼. 최첨단 의료기기, 동네 병원의 원장 의사 다섯 명. 이거는 최첨단 의료기기 살려야 돼. 동네 병원 원장 의사? 동네 병원 원장 로컬 의사는 많아. 대학병원 수술병원 의사가 아닌 이상 최첨단 의료기기를 살리는 게 맞다. 대량 파괴 무기, 대량 파괴 무기의 사용자 한 명. 이건 사용자 한 명. 대량 파괴 무기 없어지면, 없어지면 곤란해. 어? 사용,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도 무기가 없으면 뭐해? 의미가 없잖아. 안 그래? 사십칠 명밖에 선택을 안 했어? 사십칠 명의 위안은 없습니다. 인류관리 에이아이, 지구 최후의 지도자 한 명. 나는 이거는 사람이라고 봐. 에이아이가 정말 옳고 그른 판단을 하겠지만 사람이 감정이 있으니까 좀 더 사람다운 판단을 하지 않을까. 음, 근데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돼? 어째서? 사람이면은 사람 대 사람 간의 관계를 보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잖아. 억울한 부분을 캐치할 수가 있는 거잖아. 에이아이가 더 잘하나? 그것도 근데? 하, 삼십구 퍼센트? 인간이 절대 도달할 수 없는 기술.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 도달할 수 없는 기술을 살리는 게 맞다. 이걸 살려야 무너진 세상도 새롭게 재구성하지 않겠어? 우주에서 온 방문자 한 명, 진화한 최초의 인류 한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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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어려운데? 잠깐만. 고민 좀 해보자. 우주에서 온 방문자 한 명, 진화한 최초의 인류 한 명.
진화 어디까지 했는데? 그래봤자 나랑 똑같은 인간인 거 아니야? 방문자 한 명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다. 새로운 지식을 알려주는데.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 사십삼 퍼센트의 위안을 얻습니다, 저는. 탈출 계획을 제안한 사람 한 명. 탈출 계획에 반대한 사람 세 명. 계획을 왜 반대해? 탈출해야지. 계속 이러고 살 거야? 어? 이러고 살 거냐고. 삼십구 인분의 냉동 수명장치, 삼십칠 인분의 냉동 수명장치. 삼십구 인분 살려. 더 많은 사람을 살려야지. 안 그래? 희생된 사람 오십구 명의 유전자 정보. 지구 동식물의 유전자 정보. 아, 아, 동식, 동식물 걸려서 약간 좀 고민이 되네. 그래, 예. 이거 살리자. 희생된 사람 유전자 정보 있으면 뭐 어디다 써먹을 때가 있겠지? 음, 뭐야? 다 동식물을 살렸어? 왜지 근데? 일정에 없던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자 다섯 명. 일정을 참 잘 지키는 친구였는데. 일정에 없던 작업을 강요받은 작업자 세 명. 다음 직장은 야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길을 잃고 실수로 솔에 들어온 어린이 한 명. 유전자 정보가 있으니까 엄마 아빠를 다시 볼 수 있겠죠? 아마도? 선의를 갖고 선로의 돌을 치우는 일반인 한 명. 뭐하러 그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 다섯 마리. 도망치길 잘했다. 크앙. 내가 살려줬어, 너네. 죗값을 치르고 괘씸한 전 선로 폭파범 한 명. 새 삶을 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한 명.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자 한 명. 엄마 나 좀 좀 더 살아볼게. 내가 살려줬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한 명. 다다 깎아. 사람들이 잘 보살펴 주겠지? 노인을 버린 가족 열 명. 세상이 엉망진창이 돼서 부모님을 돌볼 여유가 없었어요. 베테랑 조종사 한 명. 엄청난 기체를 탑재했다면서요? 잘 조종해봐, 알았지? 저명한 예술가 한 명. 우주라 예술적 영감이 솟구치는군. 사실 이런 망한 인류에서는 예술가가 도움이 되지 않아. 초천재 과학자 한 명. 저 기술은 뭐지? 그냥 인류가 어떻게 발전해 기록이나 열심히 해라. 그림 그려서. 당신의 친구 한 명. 고마워. 설마 실수로 날 고른 건 아니겠지? 아니지. 의리지, 의리. 원래 난 못하는 거였지? 그렇긴 해. 내가 의리가 넘쳐서 살려준 거지. 똥맛카레. 맛은 우액이지만 영양은 만점이랍니다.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 적합한 조종사를 검색 중 해당자 한 명 발견. 내가 한 명 살렸거든. 아직 아무도 안 잡아먹은 드래곤 한 마리. 꿀꺽? 음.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된 녀석. 시, 지금 시키는 대로 해주마. 착각하지 마라. 마왕을 쓰러뜨린 후 암살당하는 타입의 용사. 드래곤 퇴치하면 내게 맡겨. 음, 좋아, 좋아. 동상 세워줄게, 동상. 구백억 원. 인간이 있는 한 화폐는 불멸입니다. 그럼 돈은 챙기고 가야지. 귀중한 문화유산, 지구와 함께 없어질 줄만 알았어요. 문화유산 들고 가야지. 역사책에 기록돼야지. 최첨단 의료기기, 환자 검진 완료, 발견된 병을 치료합니다. 대량 파괴무기, 운석에 충돌할 것 같으면 저를 사용해주세요. 좋아, 좋아. 괜찮은데? 인류관리 에이아이. 인류의 존속을 백, 천년간 보장하겠습니다. 아, 내가 지조사를 에이아이 자, 아, 내가 헷갈려서 잘못 선택했네. 인간이 절대 도달할 수 없는 기술, 인간 신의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주에 온 방문자 한 명? 도움 되겠지?
탈출 계획을 제안한 사람 한 명. 내가 타는 건 당연한 일이지. 음, 건방진데? 삼십구 인분의 냉동 수면장치. 딱 임원만큼 있네요. 안심하고 푹 주무세요. 희생된 사람 오십구 명의 유전자 정보. 클론을 만들어도 그 사람이 살아나는 건 아니에요. 좋은, 괜찮은데? 나 나름 좋은데? 선택한 거? 밸런스가 좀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밸런스. 잘, 새로운 지구에서 잘 꾸려서 살 것 같아. 에이아이 선택한 거 실수였는데 설명 보니까 꽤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다. 사람보다 나은 듯? 당신 선택한 사람들은 끝없는 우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꽤 괜찮은 선택을 한 것 같아. 오케이, 끝.